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인간이 왜 학문을 하는지, 공부를 하는 목적이 과연 무엇인지 한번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학교에서 진화론, 즉 원숭이가 인간으로 진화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많이 배워왔죠. 10여 년 넘게 일방적으로 주입식 교육을 받아왔습니다. 만약에 이 진화론이 정말 과학이고 진실이라면 분명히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우리 인생에는 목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어떤 설계자가 없고 어떤 목적 하에 존재의 목적과 이유를 가지지 않은 상태에서 저절로 생겼다는 것은 사실상 우리 인류에게, 인간에게는 어떤 이유도 목적도 없이 저절로 존재한 것이기 때문에 또 때가 되면은 저절로 사라지는 것이겠죠. 그렇다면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며 왜 선하게 살아야 하며 왜 착하게 살아야 하는지, 왜 남을 위해서 이타적으로 살아야 하는지 그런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그저 내가 강해서, 강자가 돼서 약육강식 세상에서 적자를 밟고 누르고 나만 살아남으면 최고의 삶이다. 이런 식으로 적자생존, 약육강식, 이 두 가지 사상만이, 진화론적 사상만이 이 세상을 지배하게 된다면은 상당히 문제가 심각하겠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창조이냐 진화이냐, 바로 이 물음입니다. 어떤 쪽이 진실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완전히 달라지는 건데요. 우리가 성경에 창조주가 계신다, 그분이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믿어라, 그렇게 말한다면 이것은 맹신을 강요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성경에 하나님이 있다고 하니까 믿어라, 이게 아니고 우리는 과학적 상상을 하고 추리를 할 수 있는 지성과 이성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생각해 보면은 과연 이 진화론이 과학인지 아니면 비과학인지, 창조가 과학인지 비과학인지를 알 수 있는데요. 제가 오늘 지금 굉장히 재밌는 영상 하나를 보여드릴 테니까 이걸 보면서 같이 한번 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점을 말씀드리면요. 원숭이가 인간으로 진화했다잖아요. 그렇다면은 산에 나무 위에 있는 열매를 좋아하는 이 원숭이가 진화한다면 어디로 진화해야 되겠어요?
나무를 더 잘 타고 높은 나무에 있는 맛있는 과일을 잘 따먹을 수 있는 쪽으로 진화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무슨 나무를 잘 타지도 못하는 인간으로 진화를 했다? 약간 좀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이 영상을 보시면은 여러분들 아마 생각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데, 그 날렵하기로 소문난 아마 원숭이 다음으로 또 날렵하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무서운 맹수입니다. 이 무지하게 무시무시한 맹수 호랑이 두 마리를 마음대로 장난감처럼 가지고 노는 그러한 원숭이가 있어요. 한번 볼까요? 이게 과연 나무를 탈 수도 없는 우리 인간으로 저렇게 멋진 원숭이가 이렇게 인간으로, 그럼 한번 보실까요? 이 원숭이가 호랑이를 얼마나 잘 가지고 노는지 한번 보십시오. 저렇게 나무를 잘 타요. 호랑이가 아주 쩔쩔맵니다. 장난감이죠. 그저 재미 위주로 보지 마시고 저 원숭이가 왜 나무를 타지도 못하는 인간으로 진화가 됐는지 그 점을 생각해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보십시오. 이 원숭이는 저렇게 맹수 호랑이에 잡히면은 죽을 수밖에 없는데도 죽음을 각오하고 이 두 마리의 호랑이를 마음껏 가지고 요리를 합니다. 원숭이가 호랑이 두 마리를 가지고 이렇게 날렵한 원숭이가 어떻게 인간으로, 나무 타지도 못하는 인간으로 진화됐단 말인가, 말이 됐느냐 말이에요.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요. 나무에서 내려와서 호랑이 귀를 잡아 당기고 <laughs> 아주 그냥 가지고 놀아, 두 마리를. 일부러 또 죽은 척, 나무까지 부러져갖고 떨어진 척 하기도 하고 놀려, 가지고 놀려요. 그만. <laughs> 호랑이가 원숭이를 잡지 못해가지고 안달이 나고 두 마리가 해도 잡히지도 않고 그런 호랑이 앞에 뚝 떨어졌다가 일부러 또 골또 뛰어 올라가고 막 그래.
그 아프리카 같은데 차를 이렇게 놓으면 원숭이가 들어와서 뭐 그 바나나 같은 거 다 훔쳐먹는
응?
<laughs> 그러니까 아니, 내 말은 저렇게 나무를 자유자재로 타는 날렵한 호랑이조차도 어쩔 수 없이 잘 타는 원숭이가 진화가 됐다면은 더 나무를 더 잘 타게 진화돼야 되잖아, 이 말이야.
근데 전에 한국에서 잣나무 자주 끈적끈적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원숭이 시켜서 따갖고 오면 바나나 주고 그랬는데 나중에 원숭이 끈적끈적하니까 안 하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그게 나무를 있잖아, 올라가지도 잘 못하고 내려가지도 잘 못하는 인간으로 진화된다는 게 말이 되냐 이 말이야, 내 말은.
끈적끈적.
그게 포인트지, 그죠? 말이 안 되는 얘기가 아니냐 이 말이죠. 그 논리적으로. 자, 보십시오. 어떠신가요? 자, 보시니까 과연 저렇게 나무를 자유자재로 타고 날렵하고 무서운 호랑이를 데리고 놀 만큼 저렇게 빠른 원숭이가 진화가 된다면은 나무를 더 잘 타서 더 높은 가지에 있는 열매를 마음껏 따먹을 수 있는 쪽으로 진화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이게 합리적이잖아요. 근데 인간은 저렇게 그때 호랑이를 데리고 놀기는커녕 나무에 잘 올라가지도 못하는 인간으로 진화가 됐다. 오히려 퇴화된 거 아닐까요? 그렇게 따진다면은. 그렇습니다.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한번 볼까요? 이 진화가 진화론을 믿는 이유를 먼저 좀 보시죠. 제가 긴 말보다도 요걸 화면을 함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죠. 바로 이것이 진화론이 추구하고 있는, 생각하고 있는 기본 속마음이죠. 무신론자들, 진화론자들의 속내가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는 문구인데, 이것이 뭐냐면요. 영국에 보시면은 이 무신론 광고 전 세계에 확산되고 있는데 스페인이나 이탈리아, 미국에서도 곧 재개가 될 거라 그랬죠. 이 지금 영국입니다. 영국 런던 시내 한복판에 뭐라고 돼 있죠? 아마도 신은 없을 것이니까 걱정 말고 인생을 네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하고 즐겨라 이 말입니다. 누가 뭐 잘못 산다고 해서 벌을 줄 신도 없고 잘 산다고 해서 상을 줄 신도 없다. 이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들에게 인기가 좋겠습니까? 바로 진화론이 과학적 근거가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인기를 유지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와 같은 자유방임적인 사상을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인기가 있는 것이죠. 아니, 내 마음대로 살아라고 하는데 그래도 신이 없을 것이라고 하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과연 그 말이 옳은 말일까요? 자, 이 보면요.
그 말이 이렇게 성경은 대꾸를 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1장 18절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의 상을 주시고, 여기 상이 영원한 생명이거든요. 땅을 파멸시키는 자들을 멸망시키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말이 무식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지혜로운 것, 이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께 오히려 어리석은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자기 꾀에 자기가 속아 넘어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1장 20절에 보면은 세상이 창조된 때부터 그분의 보이지 않는 특성들, 그분의 영원한 신성과 능력 분명히 볼 수 있는데 어떻게 볼 수 있다고요? 바로 이 만드신 것, 창조물을 통해서 그 특성들을 깨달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은 변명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없다. 나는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믿을 수가 없었다. 그렇게 변명해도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왜? 우리 지성과 이성을 가진 사람들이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너무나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좀 전에 봤죠. 저렇게 원숭이가 나무 위에 있는 과일을 좋아하는 원숭이가 호랑이를 데리고 놀 만큼 날렵한 원숭이가 나무를 타지도 못하는 인간으로 진화됐다라는 것은 벌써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죠. 앞뒤가 안 맞죠. 모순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특성들을 창조물들을 보면서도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한다는 것, 진화가 됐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은 어떻게 했다고요? 그들은 자기들이 스스로 지혜롭다고 주장한다 그랬죠. 그러나 어리석다 그랬습니다. 어리석게 되어 부패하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 없어질 사람과 새와 네발짐승과 파충류와 같은 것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영원히 살 수 있는 사람을 이렇게 파충류나 이런 동물들과 같은 것으로 격하시키고 그렇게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진화론 뭐든지 저절로 생겼다 그러죠. 저절로 생긴 것이 이론이죠. 그러나 성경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9장 20절에 보면은 사람이여 당신이 누구이기에 하나님께 말대꾸합니까? <laughs> 빚어진 것이 빚은 이에게.
그리고 논리정연하게 이렇게 한마디로 딱 정의를 해줍니다. 집마다 누군가 지은 사람이 있죠. 저절로 생긴 게 없죠. 길 가다 벤치 썩어 빠진 찌그러져가는 벤치가 있다 하더라도 저절로 생겼다 생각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그렇듯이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얼마나 논리정연하고 명쾌합니까? 예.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에 창조주가 있다, 존재한다라고 한다고 해서 무조건 믿으라가 아니라 이렇게 보다시피 우리는 이치적으로 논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저 원숭이가 인간으로 나무를 타지도 못하는 인간으로 진화된 것이라고 믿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기 짝이 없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 원숭이를 다시 한번 보면서 아, 인간은 진화된 것이 아니구나, 창조된 것이구나. 그래서 창세기 1장에 보면은 모든 처음부터 동물은 동물대로, 식물은 식물대로, 동물도 종류별로, 새는 새대로, 바다의 동물, 육상 동물, 모든 동물들 그 종류대로 만들었단 말이 9번이나 연달아 종류대로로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정말 우리가 저절로 되었다면은 아무런 인생의 목적도 이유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죽으면은 흙으로 돌아가면 그건 끝이죠. 하지만 지성 있는 우리 인간보다도 월등한 어떤 지성을 가진 존재에 의해서 주도면밀하게 기획되고 창조됐다면은 우리의 인생은 미래가 있고 어떤 그분의 뜻에 맞게 산다면은 우리에게 큰 상이, 영원한 생명의 상이 있을 것이라는 것이죠. 그 틀림없는 사실이죠. 우리가 어떤 물건 하나도 만들 때 그 만든 목적과 부합되게 사용될 때는 오랫동안 아끼고 사랑해 주지만, 원래 로봇가 만약에 만든 목적과 달리 주인에게 해를 끼친다면은 분해해서 전부 다 쓰레기로, 전부 다 폐품으로 처리되겠죠. 그러나 그 로봇가 원래 만든 사람의 목적과 부합되게 산다면은, 사용된다면은 얼마나 아끼고 닦아주고 진지하게 사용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 창조인과 진화인가는 모든 학문의 기본 바탕입니다. 어느 쪽을 믿느냐가 여러분들 자유지만 우리 이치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렇지. 원래부터 사람은 영원히 살도록 되어 있고 모든 동물들을 다스리게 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우리 인간은 그 하등 동물, 우리에게 다스림을 받아야 되는 하등 동물 취급을 하면서 자기 조상이나 부모를 능멸하고 부모가 없다, 조상이 원숭이다, 이렇게 믿는 것은 그야말로 어리석은 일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어느 것을 믿던 것은 어느 것이 더 과학적이라 생각할지 그건 여러분들 자유지만, 여러분들이 잘 오늘 이 순간부터 진화론과 창조를 생각할 때 바로 저 호랑이를 데리고 노는 원숭이만 생각하면은 아하, 어느 것이 과연 참 진실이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신다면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녀들에게 꼭 이것을 같이 한번 시청해 보시고 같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도록 권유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부탁합니다.